먹고 내 집에 이게 주워 녹아 나
도아, 전화 누구한테 온 거야?
갑디 갑디야 아연이 마 히히히고 있어요. 후후하기도 있어요. 어, 고맙습니다.
도아 왜 거실에서 자고 있어? 눈이 안 떠져?
고구마들.
도아 따라하는 거야, 얘.
엄청 따라해. 뭘.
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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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나.
빙글빙글빙글빙글.
떠? 삐뽀 갔다, 삐뽀 갔다.
가자, 파란물이다.
너 유치원 선생님이냐고, 어린이집 선생님.
야, 야,
자, 도아 너무 많아. 좀만.
인력 거야, 김도아?
와, 도아가 해준다.
보도지다. 호호호호. 아빠 하지 마, 아빠 하지 마.
지유캔이라고 백 년 된 카레집 있어.
우와, 김도아 잘 먹는데.
근데 왜 우리 안 갔어 그때? 근데
어, 괜찮아. 이따가 엄마 닦아줄게. 도아 돈가스랑 같이 먹어. 돈가스 옆에.
근데 진짜 맛있어.
응, 하나씩.
진짜 맛있어. 얘네 일본 거 얘기 콜라 얘기밖에.
그렇지.
오, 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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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구.
도아 아빠 싫어?
응.
아빠가 도아 싫어?
응.
어, 말 걸지 마 이제.
그래?
말 걸지 마.
응.
쳐다보지 마. 그냥 자라 그냥. 자, 그냥 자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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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빠 싫어?
아빠 좋아.
아니 그냥 자 그냥 자.
아빠, 아빠 좋아. 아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빠 너 싫어. 자라 그냥 자라.
아빠 좋아.
<laughs> 도아 좋아해?
응.
응. 응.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나와라. 나비야, 이리 나와라. 나비야, 이리 나와. 이나라, 이나라, 춤을 춤을 유나라. 꾸바야 얘기도 화기 화기 오두마 캔디도 띠띠띠 노래 한마 춤춘다.
와우.
<laughs> 꿈바야야 끼기도 환기 파기 우주만.
이모 어디 아파요?
여기 두고 부추도도 판것 같아요.
아, 그랬어요. 병원 갔대요. 병원 가서 뭐 했대요?
맞아, 돼지와 경품이에요.
병원 가서 주사 맞았대?
두도 못했대.
아, 정말? 지금은? 안 아프대?
어, 지금 나안 나보대.
어, 괜찮아.
괜찮아.
다행이다.
자, 자.
바게트 꼬다리 있잖아, 이렇게 묶어놓은 거. 어. 이게 이렇게 머리에 그래가지고 너 머리랑 똑같아. 그래가지고 내 머리랑 똑같아 똑같아. <laughs> 웃기지?
이 나와야 나비야 이리 나와야
어디 밖에 나와? 소파에서 자고 싶어 도아? 여기 너무 밝아. 소파에서 안아주고 안방으로 들어가자. 여기 누워? 여기서 안아? 엄마 안아. 응. 울지 마.
부끄러? 부끄러?
보고 해.
어, 뭐야? 오.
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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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나.
가자. 어. 악수, 악수, 악수.
조금 보인다, 그치? 조금 보인다, 그치? 여기서 이렇게 볼까? 반 들어갔다 좀 봐.
내일 올게. 합치. 합치, 합치 가지마. 가지. 언제 갈까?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도아도 이제 치카치카하고 햇님처럼.
진짜 눈물 나.
여기 보여? 여기 보여?
저기 보여? 보자.
동아 해보니. 해.
카메라 보자.
다, 모두 다, 시급배 구두 다, 아디 아디 떴나, 남자도 띠. 우유유 때.
우르르 태.
오구 피곤이다, 피곤이다.
아, 비가 오는 것처럼 우르르 했어.
음, 못해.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요.
삐삐 간다.
물이 발 앉아 이렇게 물에 발 담그고 앉아가지고 물에 발로 담겨. 어우 시원해. 이렇게 해야지. 안녕. 멍멍이도 안녕한다. 응? 왜?
큰가, 큰가. 키가 큰가.
키가 커? 그거 강아지 풀이야, 이름이. 이름이 강아지 풀이야.
그레이드 치즈, 그리고 양파 콩피.
이모 간대.
행복하지 마.
이모, 이모랑 또 올게. 맨날 오잖아. 도와라.
자, 퍼즐 열심히 해.
빠빠.
그 안녕, 사랑해. 아, 합니가 사준 옷 입으니까 빠이빠이.
아,
빠빠.
아, 빠이빠이. 아유, 사랑.
빠이빠이.
우리 안녕.
잘 가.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다.
응? 뭐가 있어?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어, 늑대가?
어.
음. 그리고
이.
끝. <laughs>
어, 꼬리 바깥에 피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응.
고추 많이 먹어서 배가 아파요.
얼굴 있어요, 얼굴.
울고 있어요.